니콘 twzoom 3570 카메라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이제 90년대에 나온, 90년에 나온 카메라고 자동 줌 카메라예요. 줌 화각은 35mm에서 70mm까지 되고 마크로는 이제 기본 접사 기능이 있는데 최대 70mm 줌 상태에서 한 70cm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카메라는 이쪽에 배터리가 들어가는데요. 동전이 어딨냐? 동전으로 이렇게 해서 CR-P2 배터리 6V짜리 하나가 들어가요. 보통 이런 배터리를 쓰시면, 하나 쓰시면 보통 8에서 10일 정도 촬영 가능하고 플래시 많이 사용하면 그만큼 빨리 닳아지겠죠. 네. 자, 이 카메라는 이제 on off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쭉 당기고, 네. 아이고, 씨. 이런 식으로 한번 젖히면 이렇게 나오죠. 한번 더 닫으면 이렇게 꺼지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tele wide, 네, 줌 70mm까지 줌이 되고 이렇게 해서 찍으시면 되겠어요. 네. 그 다음에 기본으로 찍으시면 여기 매뉴얼을 보시면 AF 구간이 가운데 맞춰져 있고 오토 플래시죠. 네, 이 가로고 깜빡이는 건 지금 필름이 없다는 뜻이에요. 자, <clears throat> 오토 플래시는 뭐냐면요, 이렇게 반셔터를 잡았을 때 램프가 두 개가 들어와요. 네, 이렇게. 자, 위에 보시면 플래시 램프, 플래시가 준비 완료됐다는 뜻이고 AF가 맞았다는 뜻이에요. 초록색이. 그래서 뷰파인더로 이렇게 보시고 옆에 불이 다 두 개 중에 하나가 깜빡이면 안 되고요. 고정이 됐을 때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눌러서 그러면 이제 플래시와 함께 AF 잡으면서 사진 촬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플래시 모드를 한번 눌러볼게요. 한번 누르니까 플래시 금지. 그 다음에 또 한번 누르면 플래시가 항상 터지게 하는 거. 네. 그 다음에 더블 플래시가 되죠. 이거는 적목 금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저기 그 인물 찍을 때 눈이 안 빨개지는 거, 적목 금지. 네, 이렇게 플래시 모드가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AF 그 점을 이제 바꾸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AF 중앙, 그 다음에 한번 누르면 이제 무한 초점이에요. 산 모양이 나오잖아요. 이거는 풍경 찍을 때 쓰는 게 아니라, 풍경은 그냥 AF랑 상관없이 그냥 먼 곳에 있는 거 찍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거는 어떤 뜻이냐면 내가 본 프레임 중에 가장 멀리 있는 거에 초점이 맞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스 타고 가다가 밖에 풍경을 찍고 싶을 때 유리창이 있잖아요. 유리창 너머에 있는 걸 찍고 싶을 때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만약에 AF 이 아이콘이 아니고 그냥 찍으면요, 유리창 근처에 있는 사람이나 사물에 AF가 맞춰져요. 거기에 초점이 맞춰지니까 이런 거를 찍으면 더 의도를 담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이게 이제 점이잖아요. AF. 이거는 이제 스팟 축광이라고, spot AF라고. 이거는 어떨 때 쓰시면 되냐면요.
실내에서
피사체가 어둡게 나올 것 같을 때나 저기 뭐야 역광에서 인물 찍을 때 이 spot AF로 촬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셀프 타이머
하나, 셀프 타이머 이 아이콘이 보일 때 누르시면, 셔터를 누르면
네, 여기 불이 켜지죠. 네, 이 불이 이제 10초 동안 깜빡이다가
촬영이 돼요.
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더블
타이머는 10초 지나고 찍고 10초 지나고 또 찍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평상시에는 셀프 타이머 뭐 안
쓰니까 네, 이렇게 그냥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네.
필름은 이 옆에 화살표 방향으로
이 밀어서 이거 열어주시고, 이런 필름이 있으면 아이고
튀어나온 쪽이 위로
해서 네, 이렇게 밑으로 필름을 좀 빼서 여기 빨간 선까지만 이렇게 걸쳐주시면 돼요.
또 끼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으로. 깜짝아. 자, 뚜껑을 닫으시면
1이 딱 떠요.
그죠? 그러면 다시 파워를 켜고 여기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장이 되는 거예요. 이
카운터 숫자는 두 장을 지금 찍은 상태가 아니라 지금이 두 번째 장이라는 뜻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계속 카운터가 올라가죠.
그러면 이제 뭐 플래시 설정하시고 줌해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보시면 이 필름 아이콘이 있고 화살표 모양이 보이죠? 이거는 뭐냐면 강제 감기 버튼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이걸 눌러주시면 지금 세 장밖에 안 찍었지만 누르면 바로 필름을 강제로 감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에는
36장짜리, 24장짜리 필름을 넣고 다 찍고 나면 위잉하는 지금과 같은 소리가 나면서 필름을 되감기를 해요. 근데 이제 이걸 눌러주는 이유는 뭐냐면 필름이 아까도 말했지만 저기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펼쳐져 있을 때 뚜껑을 열면 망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몇 장 찍고 나서 바로 현상하고 싶을 때 누르는데 필름도 거의 없겠죠.
비싸니까 그럴 경우는
어쨌든 강제 감기 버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강제 감기 버튼은 조금 이제 고가의 카메라들 있잖아요. 자동 카메라들 강제, 아까 제가 카운터 숫자가 지금 찍는 컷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이 카운터에 37이 뜨면 36장을 다 찍은 거예요. 그럼 그때 강제 감기 버튼 눌러주시면 이 기기에 무리가 덜 가요. 힘이 덜 받아요. 보통 이제 마지막 필름이 있는지 확인하려고 필름을 쫙 당기는 과정에서 이 카메라에 힘을 많이 받아요. 그러면 이제 그쪽에 해당 부품이 로드가 많이 걸려서 아마 이제 고장이 잘 나거든요. 그래서 37장이나 36장 보일 때 얘를 눌러서 아이고 강제로 감아 주시면 카메라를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다는 말씀 팁으로 하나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강제 감기 버튼, 필름을 36장에서 한 장 덜 찍고 카메라를 오래 쓰는 방향이 더 낫겠죠. 지금 이제 이게 계속 생산되는 모델이 아니니까. 네. 어쨌든 그런 방식으로 촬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90년대 카메라에서 부피는 조금 있지만 안정감 있고 사진 되게 잘 나오는 카메라니까요. 네.
맑은 날에 밖에
나가셔가지고 여러 가지 컷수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